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그 예수님께서 의심하는 도마야, 내 옆구리에 네가 손을 넣어봐라. 그리고 내 손에 못자국 난 이곳에 네 손가락을 넣어봐라. 그러면서 충고를 주는 겁니다. 믿는 자가 되라. 무엇을 믿어야 될 것이냐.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믿는 자가 돼야 되느냐를 명확하게 그 당시에 요한이라는 사람이 알게 돼서 사명을 주기 전에 이십 장 끝부분에다가 두 구절을 기록해 놓은 겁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나님을 보는 자가 되고 하나님을 만난 자가 되고 영생을 얻게 돼서 영원한 생명을 보존받게 된다. 이 뜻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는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보고 싶어 하는 사람, 하나님을 찾고 싶어 몸부림을 치는 사람은 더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모세라는 사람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보고 싶어서 몸부림을 치었는데도 불구하고 팔십 년 동안 하나님을 보지 못했습니다. 모세가 드디어 호렙산이라는 삼천 미터 높은 그 고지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 하나님을 어떻게 만났느냐? 하나님을 직접 못 만나고 하나님의 아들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천오백 년 후에 오실 것을 모세가 예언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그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 땅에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있지만 땅 위에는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운행하신다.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게 됐다. 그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아들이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다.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뱀의 머리를 깨트릴 그는 창조주요, 인간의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신다. 그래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드디어 말씀으로 확실히 보기 시작한 이후부터 모세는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반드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하나님의 아들 그의 입에서 흘러나오는 말씀을 받으면 바람과 같은 불과 같은 성령의 역사를 통해 사람이 변화되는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의 말씀을 모르고 하나님을 믿으면 그 사람은 불건전한 신비주의요, 율법주의요, 박애주의요, 극단적 이기주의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묶이는 것이다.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로부터 말씀을 받으면 틀림없이 신앙의 분명한 본질이 나와야 됩니다. 이천 년 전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라는 그 죽음을 통하여 나의 저주를 멸하셨고 마귀의 일을 멸하시려고 그리스도의 권세를 주었으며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들어갈 수 있고 볼 수도 있도록 길이요 진리 되신 그리스도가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오늘도 구하지 않고 삶을 제멋대로 살게 만들어 하나님과 아무 상관없이 육신적 인생을 살게 만드는 더러운 저주의 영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산산이 무너질지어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에 관심 없이 오늘을 살고 있는 서권이 너는 도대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에 관심 없이 살고 있는 더러운 저주의 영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산산이 내 몸에서 너는 나갈지어다. 이젠 이것을 해야 되는 시간표가 저와 여러분에게 왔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생명의 주 예수는 그리스도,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과의 관계가 일인칭으로 맺어져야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게 되는 겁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뱀의 머리를 깨뜨리는 만왕의 왕, 나의 구원자, 나의 영원한 사랑의 대생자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그분이 성령을 주시겠다고 마지막 성찬식 때 그렇게 긴 메시지를 하신 겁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과거로부터 묶이지 않는 진리의 영이라. 운명사주팔자에 묶여서 탄식이나 하고 상처투령이나 하고 비아냥거리고 약점을 잡아서 사람을 죽이는 자가 아니다. 진리의 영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그분의 말씀을 받는 자가 행위의 믿음을 갖게 되는 겁니다. 바로 믿음은 우리의 자아를 쳐서 복종시키고 자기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그리스도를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겠다라는 영적 싸움을 통해서만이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시간에 아무 쓸모없는 육신적인 걸 가지고 슬픔과 고독과 기쁨이 없다면 오늘부터 마귀의 일을 멸하십시오. 오늘의 시간표 속에 사람의 말을 통하여 사람과 사람을 이간하며 사람과 사람을 실족시키게 하는 이 언어를 묶을 수 있는 오늘의 만왕의 왕이 그리스도시다. 여러분이 내가 그리스도의 권세를 가졌다라는 것을 알고 오늘을 지금 이 시간에 사탄의 머리를 깨뜨린다면 사탄은 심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엄청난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분이 소유하고 있음에도 그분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이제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마지막 그분은 우리에게 유언을 주었건만 예도 안 되고 아멘도 안 되고 있으니 도대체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이 그동안 자신들이 주장하는 신학, 자기들이 주장하는 교리, 그 교권에 너무나 깊이 길들여져서 불건전한 신비주의에 빠져버리고 율법주의에 빠져서 예도 없고 아멘도 없고 영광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아들 되신 그분의 말씀을 여러분 영혼에 새겨놓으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 몸에 죽었던 세포들이 살아나는 새로운 변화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살리는 영이라고 그러는 겁니다. 살리는 영. 결국은 그리스도 이름 아니면 인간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여러분의 삶을 제멋대로 살았던 것들을 끊어보면 그리스도를 알게 됩니다. 영적 싸움을 행해보면 하나님을 진짜 알게 된다니까요. 믿어도 되고 믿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과거 이 저주, 재앙, 사탄의 권세 깨트려야 됩니다. 이것 무너지지 아니하면 오늘 사탄은 여러분을 죄짓게 만들고 마귀의 자식으로 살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사는 게 지옥이고 사는 게 두려움이고 사는 게 슬프고 사는 게 원망이고 사는 것이 분노고 분쟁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도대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냐? 지금 세상은 사탄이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사탄의 종노릇 하지 말라고, 거기서 빠져나오라고, 과거를 해결하라고, 오늘을 인생의 답을 내라고, 미래를 보장받으라고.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 과거, 현재, 미래 답이 있어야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를 갈 수 있다라는 거고 거듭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구약에서부터 계시록까지 기록된 목적이라는 겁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분이 다 이루었다라는 그 역사적 사건이 오늘 신앙적 사건으로 내 몸에 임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믿고 그리스도 그 이름을 힘입어 싸울 때 드디어 그 신앙의 역사가 여러분의 것이 되는 겁니다. 헛소리, 잡소리, 개소리하는 뱀과 전갈을 밟으며 하나님 앞에서 살지 못하고 사람 앞에서 살게 만드는 전갈을 밟으며 하나님 나라와 그 의와 상관없이 살게 만드는 모든 원수의 능력을 제할 권능을 주셨으며 이젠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해칠 자가 없게 된 것이다. 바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믿는 자만이 그리스도적 생명과 영생을 얻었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로마서 팔 장 이 절을 언제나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자유를 빼앗을 자가 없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는 언제나 생명의 성령의 법을 가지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오늘을 해방시키느니라. 오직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를 믿읍시다. 그래서 이제부터 성경 속에 있는 문제는 내 문제구나. 성경 속에 있는 해답은 나의 해답이구나. 성경 속에 있는 하나님의 증거는 나의 증거가 시작되는구나. 성경에 기록된 것은 곧 내 생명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구나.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오직 성경으로 성령의 역사를 믿음으로 믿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의 목적이라는 뜻입니다. 성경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한 채 하나님을 보려고 하는 사람들은 사이비 종교 이상한 교주를 따라 지금 헤매고 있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하나님은 보여주는 분이 아니라 말씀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완벽하게 육가 원칙으로 지역까지, 연도까지, 그 시대 인물까지 다 기록해 놓은 겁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그 관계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관계해 놨다니까요. 그래서 인간이 하나님의 아들의 말씀을 내 영혼의 관계로 맺지 않고 살면 그냥 이 땅에서 동물적으로만 살다가 가는 겁니다. 동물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관계를 맺지 않고 살아도 사랑받고 삽니다. 그러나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 그분의 살아있는 말씀을 내게 관계를 두고 살아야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이웃으로부터 사랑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인생 문제의 분명히 끝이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오늘 내 인생 문제를 끝내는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